안녕하세요. 역사는 히스토리, 히스토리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입니다. 제가 이번에 백제사 관련 대중서를 하나 펴냈습니다. 히스토리텔러 이기환 기자의 톱파본 백제사 순간들인데요. 시조 온주왕부터 멸망 후 십 년 이상 벌인 독립투쟁사까지 백제사의 결정적인 순간들을 하나하나 짚어봅니다. 백제 역사에 이런 반전 스토리가 있는지 아마 몰랐을 겁니다. 이 책에는 백제 연구자들의 노고가 서려 있습니다. 그들이 발굴하고 공부한 연구의 정서를 골라서 대중의 눈높이에 맞게 쉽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막바지로 치닫고 있는 조은석 내란 특검의 취임 첫 일성은 사초를 쓰는 심정으로 세심하게 살펴가면서 특별검사의 직을 수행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초 정신을 강조한 건데요. 그런데 사초하면 떠오르는 역사적인 인물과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영조의 사초 소각사건입니다. 그 사연을 한번 들어보죠. 천칠백삼십오 년 이월 십일 밤이 새도록 신하들과 탕평책과 관련해서 격론을 펼치던 영조가 느닷없이 한 인물을 소환합니다. 그것이 바로 서덕수라는 인물이었는데요. 서덕수는 영조의 부인인 정성왕후 서씨의 조카였는데요. 경종 제위 시절 전국을 뜨겁게 달군 경종 독살설에 연루된 인물이었죠. 그런데 영조는 뜬금없이 처조카 서덕수를 거론하면서 내가 서덕수를 거론하게 되면 자연히 중전이 연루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되면 중전이 편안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조는 경종 독살설이 나왔을 당시에 내가 부인을 박대하고 주색에 빠져 있는데 만약 내가 즉위한다면 반드시 기사년의 일이 재발될 수 있다라는 유언비어가 퍼지지 않았느냐라고 발설했습니다. 기사년의 일이란 천육백팔십구 년 숙종이 부인인 인현왕후를 폐위시킨 일을 가리킵니다. 그러자 순간 신하들이 얼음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영조가 중전의 폐위를 거론한 것이니까요. 신료들은 어찌 참담한 말씀을 하시느냐라고 아우성쳤고요. 그때 이것은 도저히 역사에 쓸 수 없는 말씀이라면서 오늘의 하교를 기록한 사초책을 불태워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결국 이날의 일을 기록한 사초책은 왕명으로 모두 소각되었습니다. 이것이 영조의 심야 사초 소각사건입니다. 그러자 전직사관인 이덕준과 정이검이 득달같이 일어나 비난상소를 올립니다. 아니, 사초를 불태우셨다죠? 목이 달아난 한이 있어도 사필은 굽힐 수 없는 것입니다. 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장차 무궁한 폐단을 열게 될 것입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전직사관들의 날선 비판에 영조가 쩔쩔매면서 여러 번의 말이 옳지만 이미 불탄 사초를 어찌 되살려 기록하겠느냐라고 후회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초를 불태운 것은 내 명령은 아니었다라고 여러 차례 발뺌까지 했습니다.
그 잿더미로 사라진 천칠백삼십오 년 이월 십일 밤의 영조실록은 참석한 신하들의 증언을 토대로 추후에 재구성되었죠. 천칠백삼십삼 년 일월 십구일 일어난 사초 마사지 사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영조는 이날 노론과 소론의 영수인 민진원과 이광자를 밤중에 불러서 잘해보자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조 자신이 연루된 이복형 경종의 독살설을 두고 눈물을 흘리면서 해명했죠. 황영 즉 경종에게 후사가 있었다면 나는 분수대로 재해에서 살았으리라. 경종의 지극하신 우애를 난 입었다. 아, 당론이 날 모함하고 당론이 날 해쳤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노론과 소론의 영수를 불러서 두 손을 잡고 탕평책의 필요성을 역설한 그 유명한 십구 일의 하교입니다. 이튿날 영조는 십구 일의 하교 내용을 손수 한 통 써서 사관에게 주면서 역사 편찬에 참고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전날 밤 곁에서 영조의 하교를 기록한 사관 김한철은 그 글을 읽어본 뒤에 되돌려주면서 일침을 놓았습니다. 손수 써주신 글과 신이 쓴 사초를 비교해보니까 조금도 차이가 없었습니다. 군주가 글을 써서 사관에게 주어서 역사 편수를 지휘하면 훗날에 폐단이 있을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초란 무엇일까요? 역사서를 편찬하기 위해서 기록해둔 초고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은 훗날 실록 및 승정원일기 편찬의 자료로 활용되었습니다. 예문관 소속 칠에서 구품 전임사관 여덟 명 중에서 한두 명과 승정원 소속 주서 두 명 중 한 명 등이 돌아가면서 임금과 신하가 펼치는 정치 현장에 참석해서 그들의 언행을 기록했는데요. 이 대목에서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보죠. 역사서는 왜 쓸까요? 오백사십오 년 신라 이사부는 국사는 임금과 신하의 선악을 기록해서 그들의 잘잘못을 후대에 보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조선조 개국공신인 조박은 사관은 군주의 선악을 기록해서 만세에 남기니 두려운 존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선의 중흥군주인 정조는 더욱더 센 표현을 써서 사관이 임금의 잘못을 기록하지 않으면 그 죄는 사형이다. 임금의 뒤를 따라다니면서 그 잘못을 기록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간 즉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등 삼 사의 관리는 한 시대의 공론이고 사관은 만세의 공론을 정한다라는 말까지 나왔죠. 그렇다면 매일매일 군주와 대신들의 언행을 기록하는 사관은 어떻게 뽑히는 것일까요? 하급관리 즉 칠에서 구품 가운데 삼 장 즉 재라는 문장력과 학이라는 학문 그리고 식이라는 통찰력을 갖추고 젊은 패기로 무장한 빠릿빠릿한 여덟 명이 전임사관으로 선발되었습니다. 그리고 승정원 일기를 쓰는 승정원 주서 두 명도 사관에 속합니다.
이들 사관들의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특히 나라의 기틀이 마련되지 않았던 조선 초기 사관들은 국왕의 독주에 맞서서 직필 정신을 세우려고 사투를 벌였습니다. 단적인 예로 태종은 찰거머리처럼 달라붙어서 뭔가를 끄적대는 사관들 때문에 심사가 영 편치 않았습니다. 실록의 첫 번째로 기록된 사관 이름은 홍여강이었습니다. 사관 홍여강은 천사백일 년 사월 이십오일 임금의 일상을 기록하겠다라면서 편전에 들어오려 했죠. 그러자 태종은 편전은 내가 쉬는 곳이니 사관은 들어오지 말라라고 홍여강의 입시를 불허했습니다. 그렇지만 홍여강은 편전의 뜰 아래까지 진입했고요. 내시들은 홍여강의 양 팔짱을 끼워서 부축한 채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사관 민인생이 나섰습니다. 사관들의 저항이 시작된 겁니다. 민인생은 나는 들어오지 말라라는 왕명을 들은 바 없다라고 하면서 편전의 뜰 안으로 밀고 들어왔습니다. 편전이라고 해도 대신들이 정사를 아뢰고 경연이 열리는 곳인데 사관이 들어오지 않으면 누가 제대로 기록한다 말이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태종은 내가 쉬는 곳엔 들어오지 말라라고 했다 라고 꾸짖자 민인생은 역사적인 한마디를 남깁니다. 신이 만일 곱게 쓰지 않으면 사관의 위에는 하늘이 있습니다 라고요. 이후에도 태종과 민인생의 힘겨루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천사백일 년 칠월 팔일 편전에 앉아있던 태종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누군가 문 밖에서 엿보고 있었죠. 깜짝 놀란 태종이 어떤 자가 편전을 엿보고 있는 거냐라고 물었습니다. 살펴보니까 사관 민인생이었습니다. 태종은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제부터 사관은 매일같이 입궐하지 않도록 하라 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태종과 사관을 둘러싼 가장 대표적인 일화가 천사백사 년 이월 팔일 일어났습니다. 그날 임금이 반대를 무릅쓰고 노루사냥에 나섰다가 낙마하고 말았습니다. 크게 다치지는 않았습니다. 깜짝 놀라서 후를 털고 일어난 태종이 한다는 말이 걸작이었죠. 이 일을 사관이 모르게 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정적은 물론이고 이복 동생들까지 무자비하게 죽인 태종도 사관의 붙이 무서웠던 겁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찌 되었나요? 사관은 태종 임금이 이 일을 사관이 모르게 하라 라는 off the record 지시까지 기록해서 태종실록에 남겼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실록을 읽다 보면 사관이 사초를 쓰느라 겪은 고초를 짐작할 수 있는 일화가 많습니다. 이 가운데 임금과 신하가 정사를 펼치던 어전에 의해 사관이 북과 종이를 들고 들어와서 기록한 것이 건국 후 백 년 남짓 지난 천사백팔십 년대 후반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사백팔십오 년인데요. 성종실록에 재밌는 기록이 나옵니다. 사관이 임금과 신하의 정치 현장에서 기록해야 되는데 북과 종이도 없이 들어가 엎드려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사람 얼굴도 볼 수 없으니 어찌 들은 바를 기억하고 있다가 나중에 기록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요즘 같으면 자동으로 녹음하고 나중에 풀면 되는데요. 그런데 조선 전기엔 사관이 임금과 신하가 정치를 논하는 것을 순전히 머리에 담아놓았다가 물러나와서 기억력에 의존해서 풀어 썼다라는 얘기죠. 조선 전기 사관들은 필시 천재였나 봅니다. 천사백팔십구 년 사관인 검열 이주가 이 문제를 다시 제기합니다. 저희 사관들은 땅바닥에 엎드려서 머리를 들지 못해서 목소리만 듣고 용모를 보지 못합니다. 옛 역사서를 보면 발현이 얼굴빛이 변했다, 용모가 태연자약하다, 부끄러운 빛이 있었다, 목소리에 노기가 뛰었다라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후 사관들의 지필목 소지 여부와 입시 자세를 두고 열띤 논쟁이 벌어졌고요. 성종은 그래? 그러면 북과 종이를 들고 앉아서 기록하도록 하라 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사관이 어전회의 등에 나가서 앉아서 열심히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초 실명제 도입으로 피바람을 일으킨 일도 있었습니다. 천사백육십구 년 즉위한 예종은 세조실록을 편찬하면서 사초에 사관의 이름을 쓰라라고 명했습니다. 그러자 사초는 사대부의 잘잘못을 모두 쓰는데 사초 실명제를 도입하면 대상자들의 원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라는 반대 여론에 부딪히게 되죠. 그렇지만 논란 끝에 사초 실명제가 도입되었는데요. 그런데 그 우려가 피바람을 불었습니다. 즉 사관 민수라는 인물이 사초를 쓰면서 당대 고위관리들을 혹평했는데요. 예를 들자면 윤사헌은 술에 취하고 임원주는 의술로 관직을 얻었고 양성진은 탐호했다라는 등의 내용이었죠. 그런데 사초 실명제가 도입되자 민수는 대신들의 원망을 살까 두려웠고요. 그래서 동료 사관인 강치성, 원숙강 등과 함께 사초 중에서 문제의 내용을 삭제하고 수정했습니다. 결국 이 사실이 발각되자 민수는 제주도 관노로 쫓겨갔고요. 강치성과 원숙강은 차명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죄질에 비해 너무 심한 처벌을 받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죠. 그런데 천오백칠 년 예종 때 예문관이 올린 상소를 보면 고개가 끄덕거려집니다. 역사가 있은 뒤에 시비가 밝혀졌으며 시비가 밝혀지자 공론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한 글자의 표평 즉 평가가 부월 즉 임금의 권위보다도 엄하고 만세의 경계됨이 별이나 햇빛보다도 밝았습니다. 사관의 직책이 너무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태어나서는 안 될 지도자가 출현하기 마련인데요. 예컨대 진시황이 쌓은 진나라를 삼 년 만에 망쳐놓은 진이세 호해는 아방궁 건축을 반대하는 신하들에게 천하를 황제 마음대로 하겠다는데 무엇이 잘못이냐라고 소리쳤습니다. 역사가 사마천은 이를 두고 인두충명, 즉 사람의 얼굴로 짐승의 소리를 내뱉는다 라고 혀를 찼습니다. 하필이면 연산군이 이 진이세 호해를 롤모델로 삼기도 했죠. 그리고 역사에서 흔히 인용되는 사서가 공자의 춘추입니다. 공자는 등장인물을 포편, 즉 평가해서 군주될 사람들이 참고하여 실행하도록 하기 위해 춘추를 편찬했다라고 했습니다. 맹자 역시도 공자가 춘추를 쓰자 난신적자들이 두려워했다라고 했습니다. 옛 사람들은 난신적자는 천지간에 용납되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난신적자는 비록 구족을 다 죽인다 해도 시원치 않다라고 했습니다. 심지어는 썩은 해골도 주벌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역사의 심판은 공소시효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 얼마나 살벌한 말인가요? 이 말은 사초를 쓰는 심정으로 수사에 임하겠다는 조은석 특검을 비롯해서 민중기, 조명현 등 삼 대 특검이 끝까지 떠올려야 할 글귀입니다. 생각해보면 사람의 얼굴로 짐승의 소리를 내뱉는 군주가 어디 한둘이었나요? 또 하나 삼 대 특검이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칫 검찰 및 사법개혁의 와중에서 이른바 사초를 쓰는 초심을 잃게 된다면 제 몫을 못하는 사관은 사형을 당할 수 있다라고 했던 정조임금의 경고를 결코 잊어서도 안 됩니다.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